안녕하세요. 평택 자비원 백운애기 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개띠 월 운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력 8월입니다. 참고해 주세요. 가장 먼저 94년생 개띠는 아직은 때가 아닙니다. 성공하고 싶고 빨리 결말을 보고 싶은 것 투성이지만 시기적으로 아직은 이릅니다. 지금은 도약할 때가 아니라 이미 가지고 있는 것을 크든 작든 일단 잘 지키고 힘을 길러야 할 때입니다. 직업이나 가정사, 애인, 기타 등등 지금은 영역을 넓힐 때가 아니라 이미 손에 쥐고 있는 것들을 잘 다독이고 완전히 내 것으로 흡수하며 때를 기다려야 할 때입니다. 투자나 개업이나 창업, 이직 역시 아직은 섣부른 판단입니다. 젊음만 믿고 혹은 방구석 시뮬레이션만 돌려보고 도전할 때는 아닙니다. 혈기를 참지 못하고 움직일 경우 손해가 분명히 있습니다. 스스로 다독거리며 때를 기다려주세요. 82년생 개띠는 무슨 일이든 어떤 일이든 시작도 하지 마셔야 합니다. 생각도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뭔가 변화가 필요하다 느껴지고 일상이 지겹고 단조롭다 생각이 되어도 지금의 운기로는 움직이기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조금만 더 시기를 조율하고 스스로를 점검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불평불만이 있더라도 지금은 상황이 마냥 나쁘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냉정하게 상황을 보고 스스로를 봐서 판단을 내리세요. 일단 하던 거, 하고 있던 거 잘 하시는 게 낫습니다. 아무리 내가 노력하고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모두 다 예상을 하고 준비를 한다고 하더라도 경기가 나빠지든 아니면 업종 자체가 망하든 간에 나를 도와줄 운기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아무리 멋지고 근사한 배가 있다 하더라도 바람이 시원하게 불어줘야 앞으로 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게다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크게 손해를 볼 수 있는 나쁜 운이 주위에 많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찬바람 불 때까지는 인내하면서 기다리세요. 70년생 개띠는 모든 일이 아주 순조롭게 풀리는 아주 좋은 대기란 운세입니다. 특히나 주변에게, 사람들에게 잘하면 잘할수록 재물운이 들어옵니다.
사람에게 진정성 있게 대하며 신뢰를 돈독하게 쌓는다면 그로 인해서 직접 간접적으로 재물이 얻어지겠습니다. 또한 그 덕분으로 하는 일마다 순풍에 돛단 듯이 순조롭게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기회가 풍부하게 주어지니 꾸준히 노력하여 특히 인맥관리에 힘을 많이 쓰셔서 큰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58년생 개띠는 가까운 사람을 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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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드시 주의를 하셔야 하겠습니다. 배신, 배반, 특히 뒤통수 조심하시고 동업이나 합작 절대 안 됩니다. 뭐 파트너, 동업, 시작, 뭐 기타 등등 시작은 아름다울지 몰라도 그 끝은 진흙탕을 방불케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함께하면 함께 할수록 무시무시한 손재가 되게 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꼭 반드시 지금 시작을 해야 한다면 상황이 다소 어렵더라도 도움을 받지 말고 혼자 시작하는 것이 그나마 낫고 아예 투자를 하거나 판을 벌리지 않는 것이 그나마 내가 가진 것을 지키는 길이 될 수 있습니다. 누누이 말하지만 배신이 최악인 것은 돈 잃고 마음 잃고 사람도 잃어서 정작 피해자인 내가 초죽음이 되는 것입니다. 배신당하는 운이 이렇게 강하게 들어오는 경우에는 주의해서 최대한 피해가는 것이 최선입니다. 주의하고 조심하면 나쁜 운도 얼마든지 피해갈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당부 말씀드리지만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것은 호환마마도 아니고 귀신도 아니고 사람입니다. 명심하세요. 이상 평택 자비원 백운애기 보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성불하세요.